안녕하세요. Yongyi 아이티입니다. 오늘은 그 스마트폰 그 자바라 거치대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뭐 집에 거치대쯤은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어, 자바라 거치대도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저는 이 자바라 거치대를 침대에서 누워서 보거나 그럴 용도로 우선은 구매를 한번 했습니다. 음, 우선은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다군요. 제가 저는 화이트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 오, 이게 되게 단단하네요. 오, 되게 단단합니다, 이거. 오, 힘이, 오, 되게 힘들어요. 피는데도. 오, 되게 단단하고요. 그, 여, 이거는, 이 부분은 쇠 같습니다. 이 부분은 쇠 같고요. 이 안에는 쇠. 예, 쇠고, 그, 요 부분은 플라스틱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 집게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여기 연결을 해서, 어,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는 이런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넓이가 엄청 넓어요. 아, 아이폰이 지금 제가 식스에스 플러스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남습니다. 이 정도 넓이가 되는 거 보니까 타블렛 연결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우선은 연결하는 방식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잠궈주면, 예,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오우, 되게 영, 되게 뻑뻑해서 이 부분은 이렇게 연, 이렇게, 에, 입구를 넓혀서 여기다가 고정을 시킨 후에 이렇게 또 잠궈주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요걸 한번 연결해 놓고 한번 무게를 버틸 수 있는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책상에 우선 연결을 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을 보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우선 테스트 용도로 연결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두께가 되게 두껍죠? 두께가 두꺼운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직계로 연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도 지금, 어, 약간 기울어져 있지만 이 자체가 되게 튼튼합니다. 이 자체가 튼튼하기 때문에 예, 이게 흔들려 보이지만 이 쇠 자체가 되게 튼튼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면, 어, 뭐 스마트폰 무거, 무게 때문에 이 뭐 이 연결이 뭐 휘어진다든지 그런 걱정은, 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저렇게 연결한 거고, 스마트폰도 보시면 조정이 가능해요. 지금 이렇게 세로로 보고 있지만 이렇게 돌려서, 예, 가로로도, 어, 조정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자바라 거치대를 구매를 하고서 알게 됐는데 저희 집 침대 이 머리 부분이 이렇게 두꺼운지를 몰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두꺼운데도 불구하고 이게 충분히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흔들리지가 않아요. 이 머리 부분이 판이 흔들리는 거지 얘 자체가 흔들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두꺼워도 이 정도 두께도 충분히, 예, 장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이 판, 이, 이 쇠도 튼튼해요. 지금 보시면 전체적인 그림은 이렇게 지금 현재 연결되어 있고요. 이렇게 누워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넓이도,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태블릿이 연결할 수 있는 충분한 넓이이기 때문에 타블릿 연-, 거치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누워서, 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누워서 만약에 본다고 했을 경우에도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어, 아이폰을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지금 가로로 돼 있지만 요걸 이렇게 돌리면 세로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보신다고 했을 경우에 요런, 음, 위치로도 가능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게 줄이 좀 짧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줄이 조금 더 길었으면 하는데, 어, 줄이 길면 그만큼 또 무게가 쏠리는 부분이 있어서 아마도, 어, 이만큼의 길이로만, 어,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어, 뭐 저 같은 경우에 그런 게 조금, 아, 아쉬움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자바라 거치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용이의 아이티였습니다.